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업계의 최신 이슈와 과거 기사를 비교해 전달하는 이슈픽 이윤주입니다. 코스닥 상장사 시티랩스가 탈중앙화 신원증명과 관련된 블록체인 기술 특허를 취득했습니다. 16일 공시에 따르면 시티랩스는 해당 특허를 포함해서 총 4건의 특허를 동시 취득했다고 밝혔는데요. 이 블록체인 기술 특허의 경우 복수개의 블록체인을 통합해서 하나의 middle block으로 사용자 인증을 수행하는 시스템으로 향후 모바일 게임과 플랫폼 등 다양한 블록체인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게 될 전망입니다. 시티랩스가 그간 확보한 블록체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최근 NFT 등 다양한 블록체인 기반 게임 사업에 출사표를 던진 만큼 사업 차원에서 연관될 수 있는 기술 경쟁력을 한층 공고히 해나가겠다는 방침입니다. 최근 블록체인 관련 특허를 등록하는 기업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앞서 지난 9월에는 블록체인 보안 기업인 웁살라 시큐리티가 트래블룰 솔루션 개발을 위해서 관련 특허를 등록했다고 발표한 바 있는데요. 이 웁살라 시큐리티가 개발하는 트래블룰 솔루션은 개인정보 유출 위험이 높은 별도 서버를 구축할 필요가 없어 이 블록체인상에서 작동 가능한 솔루션으로 사업자가 다른 사업자에게 고객의 민감한 정보를 노출하지 않으면서 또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KYC, 고객 인증 정보를 암호한 값으로 공유할 수 있게 하는 방식도 적용됐다는 설명입니다. 최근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개발도 활발해지면서 이 블록체인 특허 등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향후 국내 기업들이 이 대한민국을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어떻게 경쟁력을 확보할지에 대한 여부도 궁금하네요. 지금까지 이슈픽 이은주였습니다.